늙어서 목숨 걸고 지켜야 할 다섯 가지. 많은 사람보다 한 사람이라도 진심으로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억지로 이어가는 관계는 내려놓으세요. 인연은 억지로 붙잡는 게 아니라 서로의 안부가 궁금한 마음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비난 대신 이해를 먼저 꺼내세요. 나이 들수록 고집은 강해지지만 이해심도 같이 자라야 사람이 남습니다. 무조건 잘해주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세요. 그 사람은 당신 인생의 마지막 위로가 되어줄 것입니다. 평생에 몇 안 되는 진짜 인연입니다. 자식에게 모든 감정을 쏟지 마세요. 기댈 수는 있지만 의존하지 마세요. 자식도 하나의 인생을 살아가는 중입니다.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하세요. 감사는 사람을 붙잡고 투정은 사람을 멀어지게 합니다. 결국 노년의 고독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배려 하나가 그 고독을 함께 이겨내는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